세계 여행, 돈이 많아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사실은 조금만 똑똑하게 계획하면 적은 예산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. 지금부터 최소 예산으로 세계 여행하는 다섯 가지 비밀 알려드릴게요. 숙박비는 여행 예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해요. 그런데 아셨나요? 짧게 머무는 것보다 오래 머무는 게 오히려 더 저렴할 수 있어요. 요즘은 노트북 하나만 있어도 수익을 만들 수 있어요. 한국어로 가능한 글쓰기, 디자인, 영상 편집, 어디서든 시간 자유롭게 일하면서 여행할 수 있죠. 방문하고 싶은 도시가 너무 비싸다면 비슷한 분위기에 더 저렴한 도시를 찾아보세요. 예를 들어 아테네가 부담된다면 이스탄불은 어때요? 지중해 느낌 그대로 가격은 반값 이하예요. 또 항공권은 날짜나 요일만 조정해도 훨씬 저렴해질 수 있어요. 외식은 어디서든 비싸죠. 현지 마켓에서 신선한 재료 사서 직접 요리해보세요. 일주일 식비가 절반 이하로 줄고 여행 분위기도 한층 풍성해져요. 호스텔은 가격도 착하고 여행자들끼리 교류도 가능해요. 도미토리는 저렴하게, 개인실은 약간 더 비싸지만 여전히 호텔보다 쌉니다. 예산은 적어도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세계 여행을 시작할 수 있어요. 당신의 여행 지금부터 만들어 보세요.